힘든데도 우리 조원님들도 다 건강하시고 또 받는 분들도 기뻐하니까 너무 좋아요.
여러 가지로 생각해 봤지만 뭐 별로 상관없지 않을까. 다만 조금씩 서로 주의해가면서 또 수급받는 분들하고도 비대면으로 거의 말만 주고받으면서 직접 접촉하지 않기 때문에 별 문제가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. 또 복지관에서 철저하게 모여있는 동안에도 서로들 그 방역수칙도 지키고 암암리 거리 두기도 하고 그래서 별 상관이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.
크게 달라진 건 없는데요. 아무래도 걸어다니고 나다니니까 운동이 돼서 너무 좋아요.
한참 활동하던 젊은 시기에는 어느 정도 리듬을 가질 수 있었는데 한동안 쉴 때는 그 삶의 리듬을 잊어버렸는데 노노케어 활동하면서 되찾은 그 어떤 삶의 리듬이라고 볼까? 일주일에 세 번씩 정기적으로 정해진 시간에 나오고 들어가고 또 그에 따른 여러 가지 활동, 사회 접촉면, 사람 접촉면 이런 것들이 참 좋아졌고 또 이렇게 적당하게 걸음으로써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정신적으로도 좀 뭔가 좀 소외로부터 벗어나는 느낌 이런 것들이 있어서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.